안녕하세요. 이수미 시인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홍대 입구를 자주 나가지 못함으로 해서 오늘은 왠지 그 젊음의 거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서성이는 홍대입구역. 스산하다 스르륵 스르륵. 재촉하는 걸음마들 물구나무 서고 헝클어진 행인들의 기차표는 도착하고 쥐어잡은 속마음이 이따금 공전하고 서울역보다 젊다. 젊음의 거리는 소통이 아닌 북새통, 성난 젊음은 외침이 아닌 기머거리, 가까스로 겨울은 두터운 옷을 벗고 개나리의 인사로 잠을 깨 핏기 없는 얼굴의 동네로 왁자지껄. 정작 홍대 입구역에는 쏟아지는 어둠이 태양 위에 있다. 어, 물론 홍대 입구역은 정말 젊음을 발산하는 그런 거리지 않습니까? 저는 대학교 다닐 때 홍대 입구역에서 놀지를 못했고, 어, 남산 드라마센터에서 어, 젊음을 거의 보냈죠. 요즘 제가 어, 홍대 입구역을, 제가 이 시를 쓸 때 그 홍대 입구역은 여전히, 어, 예전처럼 북새통이었어요. 그런데 왠지 제 마음속에는 홍대 입구에서 만난 그런 젊음의 모습들이, 어, 제가 이십 대 때 거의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누렸던 그러한 그 어떤 젊음의 추억들이, 어, 생각나는 것이 아니라 왠지 젊음이 외형적이고 또 즉흥적이고 또 너무, 어, 시대적인 어떤 그런 세태가, 어, 좀 우울하게 보였답니다. 아마 제 마음이, 어, 표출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어, 제가 홍대 입구역에서 나의 이십 대를 추억하기에는 왠지 언밸런스였다는 생각이 지금도 들고 있거든요. 어, 제가 이 왜 서성이는 홍대 입구역을 표현하고 싶었냐면 젊음에 대한 도전을 주고 싶었습니다. 젊음은, 어, 실패하거나 또 젊음은 정말 우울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얼마든지, 어, 실수할 수 있고, 어, 그러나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서 자기의 꿈과 학업과 연애와 모든 꿈을 위해서 도전해야 되는 그런 젊음이 조금 아쉬웠었어요. 어, 뭐 저자인 저도 아직 이루지 못한 꿈이 있죠. 그러나, 어, 저, 제가 글을 쓰고 글쟁이로 살아가기에, 어, 팔십 년대 중반은 너무나 충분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 젊은 친구들에게 홍대 입구역에서 우울해하지 말고 보다 넓은 세계로 눈을 돌리는 정말 진리는 그 자기가 지은 그 책 속에 있습니다. 저는 뭐 굳이, 어, 어, 진리를 위해서 바이블을 읽어라 이렇게 말하고 싶진 않고 정말 뭐 사회과학이나 철학이나 그 밖에 많은 도서들은, 어, 젊은이에게 길을 열어줄 수 있는 텍스트라는 것을 말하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